안녕하세요. 구월 십구일, 오늘은 어떤 흥미로운 역사적 사건들과 위대한 인물들의 이야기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? 함께 시간 여행을 떠나 과거로 돌아가 봅시다. 천구백구 년 의병장 강대성 일본군의 체포, 천구백삼십이 년 제일 차 쌍성보 전투 한국 독립당 중국 반민군 일본군 공격, 천구백육십칠 년 초중고교생 육십오 퍼센트 기생충 감염, 천구백팔십일 년 신안 해저유물 이천오백육십사 점 인양 발표, 천구백구십사 년 지존파 구속, 천팔백팔십팔 년 세계 최초 미인대회 벨기에 스파에서 개최, 천팔백구십구 년 드레퓌스 사건, 천팔백구십삼 년 뉴질랜드 세계 최초 여성 참정권 부여, 천구백십구 년 아프가니스탄 독립. 오늘 일어난 다양한 역사적 사건 중 꼭 알아야 할 내용만 간추렸습니다. 오늘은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잇는 중요한 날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행복한 하루 되세요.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